쉬운 일본어입니다. 이번에는 일본 여행 시 알아두면 참고가 되는 일본 백화점 종류와 간단한 대화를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일본에는 많은 백화점이 있습니다. 탑 텐 백화점은 미츠코시, 다카시마야, 마치야, 이세탄, 다이마루, 도큐 백화점, 세이부 백화점, 소고, 한큐 백화점, 마루이가 있습니다. 그럼 백화점에서 간단한 대화 듣기 해보세요. 위치 묻기. 화장품 매장은 어디인가요?
化粧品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일 층에 있습니다.
いっかいにあります。
상품 찾기. 이 옷의 사이즈는 있나요?
この服のサイズはありますか？
네, 여기 있습니다.
はい、こちらにございます。
가격 묻기. 이 가방은 얼마인가요?
このバッグはいくらですか？
일만 엔입니다.
じゅうまんえんです。
세일 여부 묻기. 세일 중인가요?
セール中ですか？
네, 지금 세일 중입니다.
はい、今セール中です。
결제 방법 묻기. 신용카드는 사용할 수 있나요?
クレジットカードは使えますか？
네, 사용할 수 있습니다.
はい、使えます。
환불 규정 묻기. 환불할 수 있나요?
返品できますか？
칠 일 이내라면 환불 가능합니다.
なのか以内なら返品可能です。
포장 요청. 선물용으로 포장해 주세요.
ギフト用に包んでください。
네, 알겠습니다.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특정 브랜드 찾기. 샤넬 매장은 어디인가요?
シャネルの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이 층에 있습니다.
にかいにあります。
점원 호출. 죄송합니다, 점원님.
すみません、店員さん。
네, 어서 오세요.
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
휴식 공간 묻기. 휴식 공간은 어디인가요?
休憩スペースはどこですか？
삼 층에 있습니다.
さんがいにあります。
두 번 반복 듣기입니다. 위치 묻기. 화장품 매장은 어디인가요?
化粧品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일 층에 있습니다.
いっかいにあります。
상품 찾기. 이 옷의 사이즈는 있나요?
この服のサイズはありますか？
네, 여기 있습니다.
はい、こちらにございます。
가격 묻기. 이 가방은 얼마인가요?
このバッグはいくらですか？
일만 엔입니다.
じゅうまんえんです。
세일 여부 묻기. 세일 중인가요?
セール中ですか？
네, 지금 세일 중입니다.
はい、今セール中です。
결제 방법 묻기. 신용카드는 사용할 수 있나요?
クレジットカードは使えますか？
네, 사용할 수 있습니다.
はい、使えます。
환불 규정 묻기. 환불할 수 있나요?
返品できますか？
칠 일 이내라면 환불 가능합니다.
なのか以内なら返品可能です。
포장 요청.
선물용으로 포장해주세요.
ギフト用に包んでください。
네, 알겠습니다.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특정 브랜드 찾기. 샤넬 매장은 어디인가요?
シャネルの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이 층에 있습니다.
にかいにあります。
점원 호출. 죄송합니다, 점원님.
すみません、店員さん。
네, 어서 오세요.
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
휴식 공간 묻기. 휴식 공간은 어디인가요?
休憩スペースはどこですか？
삼 층에 있습니다.
さんがいにあります。
반복 듣기입니다. 위치 묻기. 화장품 매장은 어디인가요?
化粧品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일 층에 있습니다.
いっかいにあります。
상품 찾기. 이 옷의 사이즈는 있나요?
この服のサイズはありますか？
네, 여기 있습니다.
はい、こちらにございます。
가격 묻기. 이 가방은 얼마인가요?
このバッグはいくらですか？
일만 엔입니다.
じゅうまんえんです。
세일 여부 묻기. 세일 중인가요?
セール中ですか？
네, 지금 세일 중입니다.
はい、今セール中です。
결제 방법 묻기. 신용카드는 사용할 수 있나요?
クレジットカードは使えますか？
네, 사용할 수 있습니다.
はい、使えます。
환불 규정 묻기. 환불할 수 있나요?
返品できますか？
칠 일 이내라면 환불 가능합니다.
なのか以内なら返品可能です。
포장 요청. 선물용으로 포장해주세요.
ギフト用に包んでください。
네, 알겠습니다.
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특정 브랜드 찾기. 샤넬 매장은 어디인가요?
シャネルの売り場はどこですか？
이 층에 있습니다.
にかいにあります。
점원 호출. 죄송합니다, 점원님.
すみません、店員さん。
네, 어서 오세요.
はい、いらっしゃいませ。
휴식 공간 묻기. 휴식 공간은 어디인가요?
休憩スペースはどこですか？
삼 층에 있습니다.
さんがいにあります。
쉬운 일본어였습니다. 일본 백화점에서 간단한 대화였습니다. 반복 듣기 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